주말 등장. 사람의 말을 신기하게 따라하는 앵무새는 과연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고 말하는 걸까? 우선 대부분의 동물은 저마다의 울음소리를 가지고 있지만 사람처럼 말을 할 수 있는 종은 극히 드물어. 이건 지능이 높고 낮은가는 별개로 구강 구조에 따라 낼 수 있는 소리가 정해져 있고, 이 중에서 사람은 다른 동물들보다 긴 후두와 인두 그리고 두꺼운 혀를 가지고 있어서 말이라고 부를 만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거야. 여기서 앵무새는 사람과 구강 구조가 비슷해서 말소리처럼 들리는 소리를 낼 수 있는 건데, 대신 사람과 달리 딱딱한 부리를 가지고 있어서 비읍이나 미음 같은 순음은 낼 수 없지. 근데 뜻을 이해하는 건 이제 지능의 문제잖아. 일단 앵무새는 단순히 소리를 따라하는 것일 뿐 의사소통의 목적으로 이해하고 말하는 건 아니라는 게 정설이지만, 앵무새 중에서도 가장 지능이 높은 빨간 꼬리 회색 앵무는 조금 다르다고 하거든. 실제로 알렉스라고 불리는 앵무새는 물건의 이름을 구분하거나 단어를 기억하는 등 다섯 살 아이 수준의 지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. 심지어 바나나 줘라고 했을 때 땅콩을 줬더니 노려보다가 집어 던지며 성깔을 부렸다고 하지. 또 매일 아침 안녕 내 사랑, 밤엔 잘가 내일 봐라고 인사를 하던 타브라는 앵무새는 자신이 죽기 전날엔 잘가 안녕이라는 말만 남긴 채 다음날 죽었다고 해. 근데 사실 얘네가 진짜 대화를 할 지능이 된다면 일단 제일 먼저 하는 말은 자기를 풀어달라는